형이 어제 기분 좋게 와이프와 술 한잔 하면서 문득 지금까지 살아온 내 인생에 대해서 돌아봤거든. 꽤 바빴더라고. 참고로 와이프가 이야기하고 있을 때 혼자 이런 생각하면서 멍 때리는 듯 보이면 혼난다. 끄덕이면서 해라. 경청을 못하는 상황이면 경청하는 척이라도 해야 살아남는다. 무튼 어떻게 바빴냐면 축구선수로 비유하자면 내 인생은 절대적 강팀을 대적하고 있는 골키퍼 같았어. 좀 더 설명해 줄게. 우리는 우리의 인생이 공격수 같을 거라고 생각해. 여러 수비수를 제치고 돌파하고 골키퍼와 대적 후 슛, 골. 이게 우리 인생이라고 생각하거든. 열심히 시험 공부하고 시험치고 합격, 야호. 고난을 이겨내고 방해물들을 극복하고 결정타, 대박, 성공이다. 이거 같지? 근데 그게 아니야. 골키퍼야. 아, 믿었던 내 앞에 수비수들이 뚫려. 또 옆에 수비수도 뚫려. 와, 이거 뭐고? 큰일 났네. 상대팀 공격수가 슛을 해. 슛! 후! 겨우 막았다. 멋진 선방. 근데 또 상대편 공격수가 공을 잡았네. 슛! 골! 아. 또 시간 지나 상대편 공격수의 슛! 선방! 슛! 선방! 가슴 졸이는 일들의 반복. 무신론자인 나도 기도가 절로 나오더라. 오 신이시여 제발 부탁합니다. 나 좀 살려주세요. 착하게 살게요. 난 이렇게 살아왔던 것 같더라고. 타인의 삶은 아주 멋진 공격수처럼 보여. 고난 극복 후 결국 승리를 쟁취하는 멋진 공격수지. 그런데 내 삶은 그렇지 않았어. 시도 때도 없이 날아오는 슛을 겨우겨우 막는 골키퍼였어. 지금도 마찬가지. 그런데 이제는 알아. 내 포지션이 골키퍼구나. 슛이 날아오는 건 당연하구나. 이걸 차근차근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열심히 막아야지. 숨이 차는 게 당연하겠지. 계속 슛이 날아오니까 안심할 수가 없지. 이게 계속되는 것임을 깨닫고 나에게는 어떤 슛, 골 같은 단 한순간에 결정적인 승리의 모먼트는 없음을 깨닫고 늘 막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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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이 쌓여서 내 인생이 된다는 것을 깨달아야지. 그러니까 내 말은 인생은 원래 힘들고 시련은 계속 슛처럼 날아오고 우리는 그것을 최선을 다해서 막으면 된다는 거야. 그러다 보면 좀 좋은 골키퍼가 되어 있더라고. 엄청 특출나게 잘 해내려고 하지만 우리들 중 대부분은 공격수가 나도 너도 내가 못하는 것들이 나를 무너뜨리지 않게 막아. 못 막더라도 다시 일어나서 또 막아.